President Macron, France.
나는 세종대학교 호사카 유지 교수입니다.
저는 구로다 가쓰히로 산케이신문 전 서울시 지국장입니다. 지금 객원 논설위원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경제보복이라든가 기타 보복에 대해서는 2013년 박근혜 정권 때부터 벌써 계획을 했다라는 일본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권의 문제가 아니라 박근혜 정권 때도 그 말을 듣지 않는 박근혜를 혼내주겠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견제 그리고 홍보를 사용해야 된다. 그러한 전략이 벌써 수립되어 있었습니다. 아베 정권으로서는 강제징용죄 판결 문제에 대해서 한국이 그 외교적으로 일본을 무시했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조금 무리가 되는 이야기고요. 왜냐하면 마지막에는 한국 쪽에서도 제안을 했고 G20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하고 만나겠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을 무시한 것이 일본 쪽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외교 노력을 벌인 것은 일본입니다.
그동안에 징용공 문제를 관해서 한국 정부가 정부 간에서 좀 협상해서 해결하자고 하는데 계속 무시해왔던 거잖아요. 응답하라 하는데 응답 안 하고 있다가 8개월, 7개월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일본 측에서 어떤 초조감이 있어서 그 징용공 문제를 관해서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떤 외교적인 압력이 필요하지 않겠냐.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거는 아베 총리에 있어서 하나의 그 트라우마라 할까요? 마음의 상처가 있어요. 한국에 대해서. 박근혜 정부하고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합의가 있었는데 국가 간의 합의죠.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서 이게 하나의 무시하고 해결책으로 만들어진 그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도와주는 그런 재단을 그 일반적으로 해산시켰잖아요. 해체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아베 입장에서는 한국 정부하고 열심히 협상하고 어렵게 그 합의가 됐는데 그걸 무시해버렸다. 그게 아주 불만이 있다는 거죠. 체면을 잃었죠.
그때까지의 한국 정부의 태도 때문에 드라마가 생겼다라든가 그러한 이야기가 혹시 나온다면 그것은 국제사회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감정적인 대응을 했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판결 자체가 일제강점기는 불법이었기 때문에 해당 기업은 배상금을 내라라는 판결이잖아요. 배상이라는 것은 위법 행위에 대한 손해를 갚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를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외교적인 협의를 한다 하더라도 일본은 그 부분은 절대 양보하지는 않습니다. 혹시 외교적으로 서로 양보한다면 박근혜 정권처럼 모든 것이 합법이었는데 그 안에서 손해가 생겼다. 그 정도로 합의할 수밖에 없게 되어가지고 위안부 문제 때도 위안부라는 것이 합법이다 라는 것이 일본의 주장이었고, 그래도 손해가 있었으니까 15억 엔 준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국 쪽의 정체성이 엄청나게 훼손되는 것입니다. 일본 국내 정치하고는 충분히 관계가 있죠. 아베 총리가 외교적으로 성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후쿠시마 수산물에 대해서 WTO에서 사왔는데 그 결과가 4월에 나와가지고 한국이 이겼습니다. 그때 일본 안에서 왜 그렇게 패배했는지 아베 정권에 대한 상당한 비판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베 총리로서는 한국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뭔가 일격을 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입장이 된 것은 사실이었죠. 트럼프 대통령하고 미일 안보조약의 문제도 트럼프에 대해서 환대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일본에 가서 G20의 회담에서 미일 안보조약은 불공평하다라고 계속 주장해가지고 아베 정권이 미일 관계를 진짜 잘하고 있는지 의문의 소리가 나왔고요. 아베 총리는 계속 쿠릴 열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상당한 또 푸틴에 대한 환대 외교를 펼쳤는데 G20의 직전에 푸틴이 쿠릴 열도는 한치도 양보할 생각이 없다. 일본인들은 아베 외교가 잘 안 되고 있다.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죠. 여론조사를 보면 한국에 대한 혐한적인 분위기도 상당히 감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한국을 대림으로 인해서 외교적인 여러 가지 실책이나 예상 못했던 패배라든가 이런 것을 만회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로서 한국 때리기에 나섰다. 그렇게 되면 참의원 선거에서 상당한 승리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국내 정치상 한국 때리기를 하고 있다. 한국을 때리면은 표가 많이 올 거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 거다라고 해석들이 많잖아요. 저는 틀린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과의 사이가 극도로 악화됐을 때요, 표에는 연결이 안 됩니다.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일본 국민들이 아주 보수적입니다. 특히 대외관계에 있어서는 안정되어 있는 분위기, 안정된 국제관계가 가장 일본에서 필요하다 하니까 너무 강경 정책으로 나갈 때 반드시 일본 여론은 아베가 잘했다, 안 됩니다. 물론 보수층 있죠. 일본은 보수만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참의원 선거에 반드시 플러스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그 현재 상황으로는 더 이상 보복 조치를 혹시 감행한다면 일본 내에서의 반발이 오히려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무릎 밑에서 약간 그런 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베 정권이 계속 오판을 한다면 오히려 스스로 무덤을 파는 형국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 내에 반발이 너무 심해져서 결국은 아베 정권 불신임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아베 정권이 끝날 때까지 양보하지 않을 거예요. 아베 정권이 이것을 끝낼 경우는 일본 국내적인 저항이 너무나 세질 때, 그리고 실제적인 피해가 많이 일어나서 아베가 그만둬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올 때까지 할 겁니다. 특히 이번에 규제 조치 세 사람 중 한 사람이 오노데라 자민당의 안보조사회장이 어떤 강연회에서 말했습니다. 문재인 정권하고는 앞으로 관계 개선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정권 교체된 다음에 개선을 할 수가 있는 거 아닌가. 앞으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는 무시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사태의 근본이 영공 개인 보상 문제인데, 그거 해결에 있어서 한국 정부가 어떻게 전향적으로 해 나오냐에 따라 상황이 다르죠. 다만 제가 약간 걱정하는 거는 오래 가지 않겠냐. 그 이유가 아베 수상의 생각이 아니라 일본의 국민들의 감정이 안 좋다는 거죠. 이번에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수단이죠. 그 경제적인 어떤 압력, 압박이니까. 그에 대해서 일본 국민들의 대다수가 잘했다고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한일 관계가 안 좋았다, 악화됐다, 최악이다 할 때도 있었죠, 옛날에. 그때는 한국에서 한국 국민들이 화나가지고 데모하고 뭐하고 해서 한국 정부를 움직였던 거잖아요. 근데 이번이 반대예요. 근본 문제는 징용공 개인 보상 문제, 대법원의 판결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 문제잖아요. 한국 정부도 그에 대해서 관여해야 한다. 관여해서 일본 정부와 같이 그 해결책을 모색한다는 자세를 보여주면은 경제 문제에 있어서도 해결의 실마리가 되리라고 봅니다. 이번에 한국 정부가 제시한 것이 한국 기업과 일본 기업에 자발적으로 기금을 모아서 개인 보상에 한다라는 안인데, 그것이 일본, 한국 민간 기업이잖아요. 한국 정부는 상관없다는 입장이에요. 근데 그것이 안 된다는 거죠. 한국 정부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일본 측의 입장이에요. 국교 정상화의 협정 조약이라는 게 나라와 나라 사이에 했던 것이고, 그래서 나온 여러 문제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그거예요.
원칙적으로 가면 국가의 외교 보호권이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 개인 대 개인의 재판이잖아요. 사실 어떤 사람들도 개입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일본 기업이 알아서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본 정부가 개입하여서 뒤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사라진 외교 보호권을 부당하게 발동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하면 기업 대 기업이 하는 게 맞는 것입니다. 한국 정부가 들어간다는 것은 거기에 외교 보호권을 발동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 한일 국교 정상화가 65년도에 시작했죠. 지금까지 50년, 60년 됐는데 그 사이에 한일 간에 아주 좋은 협력 관계가 유지해왔던 거죠. 그 결과 대한민국이 이만큼 또 세계적인 나라가 되고 발전했습니다. 그 뒤에는 일본의 협력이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물론 그 결과 일본도 많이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됐다. 근데 서로 간에 그렇게 플러스가 됐다는 걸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국민들이 많이 알게 되면은 일본과의 관계도 그만큼 도움이 됐었구나 생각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본에 대한 감정도 조금 완화한다 할까요? 대한민국 옛날처럼 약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강국이에요. 강한 나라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 약자 행세하느냐 그거죠. 항상 피해자인 양 이야기 하잖아요. 다 사라졌다, 해결됐다, 뭐 사이가 좋아졌다, 100% 미래지향적으로 하자 하면은 뭔가 손해본 것 같은, <laughs> 아니면은 어떻게 보면 불안하다. 항상 일본을 경계하고 비난, 비판하는 게 안심하다. 심리적으로 그렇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위안부 할머니들이라든가 강제징용 당한 분들, 그런 사람들을 사실 무시해가지고 한국의 근대화라는 것이 계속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권을 무시하면서 한국이 어떻게 피해를 입냐, 경제적으로 이야기만 하는, 경제적인 이야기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고통이라는 것은 아직 남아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인권 문제로 이것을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본도 한국도 인권을 무시하면서 논의를 진행시키고 있는 거예요. 인권을 볼 때는 약자의 코스프레는 절대 아닌 것입니다. 65년도가 진짜 어떻게 끝났는가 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일본에서는 결여되어 있고 한국에서는 알고 있는데 그것을 공유하지 않는 이상한 문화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다 공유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65년도에 보상 자체에도 충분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다 끝났다고 하지만 자료는 그 나중에 발견된 것들이 많고요. 또 일본 정부가 그 자료를 숨기고 있었던 가능성마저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한국 정부는 정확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65년도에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 주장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참에 한국은 한국의 정당성 그리고 역사성, 65년도에 문제가 있었던 부분, 이런 것을 다 매일 누군가가 나와서 상세하게 이야기를 하여서 일본 쪽에 이러한 내용을 전달해 나가야 합니다.